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금은 역대 최고치로 마감 1986년 이래 최고의 분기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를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야구를 폭발시키는 어뢰 배트를 만든 MIT 과학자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소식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신 보도를 바탕으로 금값 상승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투자 흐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금값이 얼마나 오르고 있고 그것이 투자자들에게 어떤 기회를 줄 수 있는지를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2025년 3월 금값이 말 그대로 달까지 치솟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1분기 동안 금값은 무려 19.3% 상승하며 1986년 이후 최고의 분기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그 당시 바로 체르노빌 원전 사고가 터졌던 해였죠. 올해는 벌써 18번이나 금값이 사상 최고가로 마감했는데요. 온스당 가격이 3,150달러를 돌파하면서 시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갑자기 이렇게 금이 인기를 끌고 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세계 여러 나라의 중앙은행들이 달러 자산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국 같은 나라는 미국이 러시아 중앙은행의 자산을 동결한 이후 달러에 대한 신뢰를 점점 줄이며 대신 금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금은 물리적으로 보유할 수 있고 통화위기 시에도 안전하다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이죠. 여기에 개인 투자자들도 가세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코스트코에서 금괴를 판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실제로 많은 미국 소비자들이 창고형 할인 매장에서 금을 직접 사들이고 있고 동시에 실물금에 연동된 상장지수 펀드, 즉 ETF에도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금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단순히 금을 사는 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번 금값 랠리는 금을 채굴하는 회사들의 주식에도 날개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금광 업체들로 구성된 ETF인 금 채굴자 ETF는 올해 들어서만 배당금 포함해 34%나 상승했는데요. 이는 금 자체보다 더 높은 상승률입니다. 심지어 지난 5년간 가장 좋은 분기 실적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금광업체는 금값만큼 성과를 내지 못했는데요. 그 이유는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운영비 증가와 새로운 금 생산지 확보의 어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상황이 좀 다릅니다. UBS 애널리스트는 금값이 온스당 3,000달러를 넘은 상황에서는 기업들의 수익 예측이 곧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게다가 이 금광업체 ETF는 현재 예상 수익 대비 주가 수준이 낮습니다. 12개월 예상 이익의 14배로 거래되고 있는데요. 이는 과거 평균인 20배보다 많이 낮은 수치입니다. 즉, 아직도 저평가된 상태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ETF가 괜찮을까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소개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금채굴자 ETF이고 두 번째는 글로벌 금광업체 ETF입니다. 후자는 관리 비용이 조금 더 낮아서 장기 투자에 유리합니다. 참고로 관리비는 수익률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요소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죠. 개별 금광업체에 직접 투자하고 싶다면 미국의 투자은행인 BOFA에서는 뉴몬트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뉴몬트는 세계에서 가장 큰 금 생산업체이며 생산량이 조금 줄어들 예정이긴 하지만 금값이 계속 높게 유지된다면 가장 큰 수혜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주목할 기업은 베릭입니다.
UBS는 아프리카 말리 지역에서 생산이 곧 재개될 수 있다는 점을 긍정적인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투자자 심리에 영향을 주기에는 충분한 뉴스죠. 하지만 한 가지 유의하셔야 할 점도 있습니다. 금값이 너무 빠르게 오른 지금 시점에서는 일부 투자자들이 차익을 실현하면서 매도에 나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너무 늦게 들어가면 되려 손해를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금값 상승이 지속 가능한지에 대한 고민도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금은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핫한 자산 중 하나입니다. 중앙은행, 개인 투자자, 그리고 금광업체까지 모두가 이 흐름에 올라타고 있고 특히 ETF나 관련 주식을 통한 간접 투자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급등 이후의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상으로 금값 상승의 원인과 그것이 투자 시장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알아봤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정보가 곧 기회이기 때문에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현명하게 투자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은 과학과 스포츠가 만난 놀라운 이야기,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를 바탕으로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메이저리그 야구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어뢰 배트와 그것을 만든 한 MIT 출신 과학자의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에서 새로운 시즌이 시작된 지 단 3경기 만에 뉴욕 양키스가 무려 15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과학의 힘, 그것도 MIT 물리학자의 아이디어가 있었기 때문이죠. 주인공은 올해 48살이 된 에런 린하르트라는 인물입니다. 그는 원래 매사추세츠 공과대학, 즉 MIT에서 극좋은 물리학을 연구했던 학자였습니다. 나트륨 가스를 우주의 최저 온도에 가깝게 냉각시키는 연구팀에 소속되어 있을 정도로 순수 과학의 최전선에 있던 인물이죠. 그런 그가 갑자기 야구에 등장했습니다. 사실 린하르트는 실험실을 떠나면 지역 아마추어 야구 리그에서 뛰는 운동선수이기도 했습니다. 빠른 유격수였고 실제로 2001년엔 올스타전에 나갈 만큼 실력도 인정받았습니다. 이처럼 과학과 야구 두 분야에 걸쳐 뛰어난 감각을 지닌 그가 오랜 시간 동안 품어온 질문이 있었죠. 바로 어떻게 하면 둥근 나무 배트로 둥근 공을 더 효과적으로 칠 수 있을까? 라는 문제였습니다. 이 질문은 단순히 호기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린하르트는 실제로 배트의 구조 자체를 바꾸기로 결심합니다. 일반적인 배트는 끝쪽이 가장 무거운데 그는 이 무게중심을 손잡이 쪽, 즉 타자가 공을 맞히는 부분에 가깝게 옮겼습니다. 결과는 마치 볼링핀처럼 생긴 배트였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배트는 바로 어뢰 배트라고 불리게 되었죠. 기존보다 더 자주 공을 제대로 맞히게 해주면서도 스윙 속도를 떨어뜨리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이런 파격적인 디자인은 메이저리그 규정을 통과해야만 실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린하르트의 어뢰 배트는 규정에 어긋나지 않았습니다. 배트는 규칙상 길이 40인치 이하, 가장 두꺼운 부분의 직경은 2.61인치 이하의 원형이어야 하는데 이 조건을 충족했죠. 그렇다면 이 배트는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올 시즌 첫 3경기에서 양키스 선수들이 때린 홈런 15개 중 무려 9개가 이 어뢰 배트를 사용한 선수들의 몫이었습니다. 내야수 재즈 치숄름 주니어는 이 배트를 들고 혼자서 3개의 홈런을 쳤습니다. 이쯤 되면 더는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겠죠? 이제는 다른 팀의 선수들도 이 배트를 사용해보고 싶어 안달이 났습니다. 린하르트는 이제 야구계의 모든 배트 제조사와 1대1로 연락하는 인물로 떠올랐고, 야구 선수들 사이에서는 저 배트가 필요하다는 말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린하르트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미시간 대학에서 7년 동안 물리학을 가르쳤고 학계를 떠나 현실 문제에 도전하기 위해 코칭 세계로 뛰어들었습니다. 처음엔 야구계에서는 듣보잡에 가까운 인물이었지만 그의 열정은 대단했습니다. 몬태나의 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야구 코치 일을 시작했는데 당시 그의 이력서는 마치 물리학 논문 같아서 읽는 것도 어려웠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기회를 발판 삼아 뉴욕 양키스의 마이너리그 타격 코디네이터로 입사했고 6년간 그곳에서 일한 후 최근에는 마이애미 말린스로 자리를 옮겨 필드 코디네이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만든 배트는 이제 야구계의 판도를 바꿔놓고 있습니다. MIT에서 린하르트를 가르쳤던 노벨상 수상자 볼프강 케터레 교수는 그를 30년 동안 가르친 학생 중 가장 뛰어난 인물 중 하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야구계는 이제야 그의 진가를 알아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한 장비 하나의 혁신이 아니라 과학과 열정 그리고 도전이 만나 만들어낸 한 편의 드라마입니다. 야구공 하나를 치는 일도 물리학과 창의력의 결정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참 놀랍지 않나요? 오늘은 MIT 출신 물리학자가 만든 어뢰 배트가 어떻게 메이저리그를 뒤흔들고 있는지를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이 배트가 야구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또 린하르트 같은 인재들이 어떤 방식으로 스포츠를 바꿔나갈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